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동안 잘 계셨죠? 어, 날씨가 아침 저녁과 낮 기온이 너무나 차이가 아, 좀 심한 것 같아요. 아침 저녁은 또 조금 쌀쌀하고 낮에는 차 안에 있으면 여름 날씨 같이 너무 또 따뜻하고 덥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 어떤 옷을 또 보여드릴까 생각하다가 작년 여름에 저희 원피스가 아주 난리가 났었잖아요. 너무 인기가 좋았고 전국에서 여러분들이 또 전화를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아, 여름 내내 너무 행복했는데요. 올해는 또 벌써 전화들을 하셔요. 원피스 작년 같은 여름 원피스 언제 나와요? 그렇게 전화를 지금 많이 받고 있어서 조금 일찍 음, 원피스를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입고 보여드릴 옷은 목수, 목수 원피스입니다. 아, 목수 원피스가 뭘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또 어, 생각을 해보시고, 작년에는 제가 이 목수 원피스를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원단이 음, 작년에는 수입이 거의 많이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목수 원피스를 제가 안 보여드린 것 같은데 어, 저도 동영상을 또 찾아봐야 됩니다. <laughs> 어, 요 목수 원피스는 요 재질이 아사예요. 아사면. 아사면을 이렇게 펀칭으로 구멍을 뚫어서 고기를 이렇게 수로 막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 수가 디자인이 다 달라요. 그 수 펀칭한 그 모양대로 다 다르기 때문에 또 큰 넓은 것도 있고 좁은 것도 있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또 작년에 이렇게 해가실 때 아, 먼저 거 너무 좋은데 그 똑같은 거 주세요. 그래도 똑같은 게 또 수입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것도 없을 수도 있고 있을 때 빨리 하셔야 돼요. <laughs> 자, 지금 아주 밝은 블루지요. 아, 요런 블루는 완전히 그 아쿠아 블루보다도 조금 더 밝은 그런 블루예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약간 하늘색과 그 블루가 이렇게 섞인 그런 블루라서 제가 요 안에 그 속치마를 조금 어두운 블루로 입었어요. 그래서 약간 tone on tone처럼 요 구멍 난 데는 약간 어두운 블루가 이렇게 살짝살짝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중으로 보이는데 한여름에는 안에 아예 화이트를 속치마를 입으시면 또 더 시원하게 그 하얀 게 이렇게 보이기 때문에 더 시원하게 보이기 때문에 그럴 때는 또 그 하얀 속치마를 입고, 지금 같은 계절에는 블랙을 입어도 돼요. 안에 블랙 속치마를 또 입으시면 블랙이 이렇게 군데군데 꽃처럼 이렇게 바, 밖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어, 문양처럼 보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로 또 어, 입어 보실 수가 있겠죠.
저희 집에서 가장 많이 나가는 디자인이에요. 어, 이게 어, 오드리 헵번 스타일, <laughs> 헵번이 또 이런 원피스를 많이 입었다 해서 헵번 스타일 원피스다 이렇게들 말씀도 해주시는데, 완전히 달라붙는 그, 그런 옷보다는 밑에가 약간 퍼지면 또 걸을 때도 편하고 앉을 때도 편하고 그러기 때문에 저희 손님들이 어, 이 원피스를 너무너무 좋아하셔서 어, 저희 집에 오시는 분들 이런 원피스 세 개 이상 다 가지고 계세요. 컬러가 다 틀리게, 소재가 다 틀리게. 겨울에는 울로 또 해서 입으시고, 그래서 이 원피스를 먼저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 디자인을. 그래서 요 디자인으로 이제 인견도 보여드릴 거고 또, 어, 린넨도 보여드릴 거고, 근데 아직 인견은 좀 이르기 때문에 이제 요 목수부터 먼저 보여드립니다. 이 목수는 요새도 입으셔도 좋고요. 지금부터 오월까지, 그리고 유월 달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유월 달에 입으시려면 이제 여기 칠 부가 아니라 이제 반팔로 입으셔야 되겠죠. 그리고 요것도 나시로 하셔도 아주 좋아요. 나시 원피스로 하셔도 어, 한여름까지 또 입으실 수 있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것만 입고는 못 나가겠죠. 여기다가 어, 뭐 겉에 그 바바리 코트나 또 얇은 아직은 울 코트도 입으시더라고요. 그런 거 입고 입으시면 됩니다. 실내는 굉장히 따뜻하잖아요. 그러니까 들어가셔서 코트를 벗으시거나 또, 어, 겉에 아우터를 벗으시면 안에서 입으실 때는 또 괜찮으니까요. 지금부터 이제 시작입니다. <laughs> 자, 봐주시고, 요런 목수 원피스를 입을 때는 이렇게 또 진주 목걸이, 요렇-, 요거는 지금 블루라서 제가 화이트를 했어요. 요런 진주 목걸이 같이 있으신 거 하셔도 좋고, 저희가 또 진주도 같이 판매하니까, 어, 목걸이 또 주문 주시면 또 성심껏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봐주세요. 다음 컬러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컬러는 어떠세요? 이번 컬러는, 어, 모카 브라운입니다. 어, 작년, 어, 가을 겨울 그때부터 모카 무스가, 아, 그 컬러가 굉장히 유행을 했어요. 어, 모카 무스가 무슨 색이야? 그러는데, 어, 커피에 약간 프림을 조금 넣어서, 어, 좀 부드러운 그런 컬러가 모카 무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모-, 모카 무스 그거보다는 요거는, 어, 브라운이 조금 더 가미가 된 모카 브라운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커-, 옛날에 저희들이 커피색이라고 하죠. 그런 커피색, 어, 커피색보다는 약간 좀 밝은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아까 거하고 또 문양이 또 달라요. 이런 잔잔한 문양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멍이 많이 이렇게 있는 것보다도 잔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잔잔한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러면은 안에 이렇게 이너 입은 거가 이렇게 밖으로 많이는 안 보여도 조금 아, 이렇게 보이죠. 브라운으로 인견 속치마를 제가 안에 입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같은 브라운으로 이렇게 보여요. 근데 이것도 어, 여름에는 또 화이트를 안에 입으면 화이트가 이렇게 군데군데 쫙 이렇게 보이면서 조금 더 밝게 그렇게 보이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컬러를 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지금 보여드린 컬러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른 컬러도 또 있고, 뭐 주황색도 있고, 또 더 밝은 어, 그 핑크색 계열도 있고요. 여러 컬러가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블랙도 있고 또 네이비, 네이비도 있고요. 그러니까 그런 컬러들은 저희가 또 많이 보여드리는 컬러라서 조금 안 보여드린 컬러로 지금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어, 모카 브라운 컬러, 어, 요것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이런 컬러 한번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제가 또, 어, 진주 목걸이 컬러를 조금 바꿨습니다. 여기에는 화이트보다는 약간, 어, 핑크색인데 그 인디안 핑크 같은 그런, 어, 진주를 제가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더 아주 우아해 보이죠? <laughs> 자, 보시고 요런 데는 또, 어, 브라운 계열이나 아니면은 뭐 베이지 계열 그런 코트나 겉에 옷을 입으시면 또 컬러가 잘 맞고 또 고급스럽죠. 여기에 스카프를 또 이렇게 하나 포인트로 주셔도 좋고요. 자, 봐주세요. 다음 컬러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 컬러는 어떠세요? <laughs> 처음 거는 조금 진한 블루였죠. 근데 요거는 아주 하늘하늘 이렇게, 어, 맑은 하늘색 같은 그런 컬러예요. 어, 요거는 린넨입니다. 어, 마라고 하죠. 여러분들이 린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시고 또 구겨진다고 싫어하시는 분들은 또 아주 싫어하십니다. <laughs> 그래도 이게 천연 재료라 저희가 원칙은 천연 재료로만 하려고 했었어요, 처음에는. 그런데 천연은 어차피 구겨지고 또 옷을 캐시미어 백 퍼센트 같은 거 니트 입으셔도 굉장히 이렇게 버플이 많이 일잖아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천연 염, 천연 염색도 그렇고 천연 재료는 아무래도 몸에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 몸에는 이렇게 숨을 쉬게 하는 그런 그 소재지요. 저희가 이렇게 도심에 아주 연기 자욱한 그런 데 있으면 굉장히 피곤함을 느끼지요. 그런데 또 이렇게 삼나무 숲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숨을 쉬면 하, 이렇게 숨만 조금만 쉬어도 아주 상쾌하고 좋잖아요. 그렇듯이 저희, 어, 피부한테 이렇게 삼나무 숲에서 우리가, 어, 공기를, 맑은 공기를 주듯이 이런 천연 재료를 입으면 피부가 굉장히 행복해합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계속 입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가끔 가끔 이렇게 피부에게 보약을 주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천연 재료 그런 원피스나 또 코트나 뭐 그런 것들을 입어주시면 아, 저희 피부들이 굉장히 행복해 할 거예요. 저희가 너무 폴리에 익숙해져 갖고 구김 가는 거 싫어하시고, 아, 나이론이나 폴리나 이런 것들은 구김도 안 가고 막 빨아서 막 입어도 되고 굉장히 편리하죠. 그만큼 저희 몸에는 또 안 좋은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빨리빨리, 그리고 또 이렇게 아 그냥 대충 막 털어서 입고 이런 거에 익숙해지면 이런 천연 재료는 너무 피곤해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여름에 모시 옷 같은 거 풀 매겨서 하나하나 이렇게 다리고 하면서 저희 자체가 이렇게 정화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조금 조금 나이를 먹으면서 이렇게 빨리빨리 하던 것이 조금씩 이렇게 슬로우 슬로우 <laughs> 이렇게 늦춰지잖아요. 그러니까 마음도 차츰차츰 이렇게 천천히 차를 마시듯이 그렇게 천연 재료들을 이렇게 그런 옷을 입고 그런 또 하나하나 풀매기듯이 그렇게 또 인생을 마무리를 이렇게 차츰차츰 해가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그래서 천연 재료와 아닌 것과 이렇게 막 섞으면서 제가 보여드려요. 아, 거기는 그, 그런 거밖에 없어요. 이렇게 전화를 제가 가끔 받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아, 그런 것도 아닌 것도 합니다. 그렇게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리려고. 그래서 린넨은 왜 없어요, 거기는. 그런 또 전화도 참 많이 받아요, 제가. 그래서, 아, 린넨도 있습니다. 그리고 린넨만도 이렇게 원피스 보여드린 것도 있어요. 어, 마 이렇게 긴 그 배자 그런 것도 보여드렸고요. 그래서 올해도 이렇게 마 원피스 하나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 컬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어우, 저거 쨍해서 어떻게 입어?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 저희가 컬러가 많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어, 그 마 원피스도 괜찮아요. 이렇게 전화를 주시고, 어, 나는 조금 베이직한 걸 좋아하는데 그런 컬러, 어, 사진 찍어 보내주세요 하면 또 제가 다 사진 찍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칠 부예요. 칠 부라서 음, 뭐 저희가 이렇게 좀 칠 부 옷이 사랑스럽잖아요. 긴팔도 좋지만 또 여름에는 반팔도 입으시지만 또 좀 연세 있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칠 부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하시면 여름까지 이거를 쭉 입으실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어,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란갤러리 전화 많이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여러분, 어, 이제 꽃이 많이 피는 계절이니까 여러분들 밝게 옷 입으시고 꽃 속에서 꽃처럼 <laughs> 사진도 찍으시고, 어, 행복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